자, 그래서 이제 얼추 이미지를 우리가 띄울 수 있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이미지를 띄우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아마 필요할 거예요. 우리가 씬을 바꾸다 보면 예를 들어서 타이틀 씬이 있고요. 그리고 플레이 씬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쪽에서는 이제 뭐 요 파란색 배경이 나온다고 하고, 이쪽에서는 뭐 검은 빨간 이 배경이 나온다고 합니다. 근데 플레이 씬 하나가 더 있다고 봐요. 플레이 2. 근데 요거 이제 게임에 따라 조금 다를 거예요. 게임에 따라 조금 다른데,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 본 적 있을 거예요. 내가 이 지역을 이렇게 넘어갔다가 다시 돌아오면 이쪽에 있는 몬스터가 원래 여기서 리젠이 되는데 나를 따라온다고 한 이쯤으로 이동을 했어요. 근데 내가 이쪽을 넘어갔다가 다시 돌아오면 얘가 이렇게 원래 위치로 초기화되는 뭐 그런 게임도 있을 겁니다. 아니면 이렇게 남아있는 게임도 있고요. 이건 이제 우리가 어떤 게임을 어떻게 플레이할지 만드는 기획하냐에 따라서 바뀔 수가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필요에 따라서는 이렇게 씬을 들락날락하면서 여러분들이 그 코드로 처리해야 될 작업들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씬에 onEnter와 onExit 함수를 추가를 해놨습니다. 씬에 onEnter와 onExit 함수를 추가를 해놨어요. 이제 그게 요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씬에서 이제 씬이 바뀔 때 보시면 내가 플레이 씬이 나갈 때 내 transform을 0으로 초기화시키겠다. 그럼 내가 다른 씬을 갔다가 돌아오면 배경이 다시 0,0의 위치에 백그라운드가 0,0의 위치로 바뀌어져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작업들을 이제 사용하실 때 이 상속받은 여러분들 씬에서 onEnter 또는 onExit 함수를 override 받아서 호출을 한 번 더 겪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씬 매니저에서는 저기 씬이 바뀔 때 load scene을 할 때 내 현재 씬에 exit를 호출하고요. 그리고 내 다음번에 실행될 두 번째 씬에 enter를 호출하는 방식으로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건 이제 필요에 따라서 하시면 되고요. 그런 게 필요하지 않고 씬이 넘어가도 나는 그대로 남아있어야 된다, 게임이. 그러면 이제 여기 작업을 안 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들어갈 게 layer라는 개념이거든요. Layer. 그래서 우리가 포토샵 같은 데서 layer를 많이 사용을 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포토샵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배경 layer 따로 있고 뭐 이렇게 따로 있어갖고 내가 1번 layer만 활성화시키면은 여기에 뭐 아무리 칠해도 이쪽 면에만 칠해집니다. 그래서 얘네들 이미지에 손상을 주지 않아요. 그래서 원래 이렇게 바로 그리면 되지만 이 layer라는 개념을 통해서 작업의 좀 효율성을 많이 올려주죠. 근데 게임도 이런 layer 개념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기 유니티 엔진도 이런 layer 개념이 들어가 있는데 뭐가 돼 있냐? 예를 들어서 배경이 있고 그 위에 플레이어들이 그려져야 됩니다. 근데 플레이어가 이렇게 그려지고 그 위에 배경이 덮어 씌워져 버리면 플레이어가 안 보일 거거든요. 그래서 layer를 둬가지고 물체를 그려지는 순서를 이렇게 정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배경 먼저 그려야 될 거고요. 플레이어 그리고 그 다음에 그 UI 같은 거 이렇게 뭐 그 위에 이렇게 그려줘야 될 거고. 그렇죠? 이 순서를 내가 원하는 순서대로 조절해 주기 위해서 만든 게 layer예요. Layer. 코드는 뭐 되게 단순합니다. 이렇게 layer가 게임 object들을 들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나는 플레이어 layer야. 그럼 플레이어 관련된 object 다 들고 있겠죠? 나는 몬스터 배경 layer야. 그럼 배경에 관련된 object 다 들고 있겠죠? 그래서 scene manager에서 원래 기존에는 저기 뭐야, scene에서 게임 object들을 그냥 다 들고 있었는데 그려주는 순서를 전혀 고려하지 않은 시스템이었어요. 근데 배경도 중요하고 저기 돌멩이 object가 플레이어보다는 또 뒤에 가 있어야 되고, 물론 이제 우리가 의도를 해서 돌이 플레이어 앞에 그려지게 해가지고 뭐 이렇게 나는 은신 같은 컨텐츠를 만들 거야, 이렇게 그렇게 하는 거라면은 또 바꿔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시스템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이 layer 시스템이 추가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scene들은 이제 layer를 들고 있고, scene에서는 이렇게 scene들이 있죠. 얘는 layer를 이렇게 이렇게 들고 있습니다. 각각의 layer에 게임 object들, 다른 object들이 이렇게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얘 먼저 그려주고 순서대로 이렇게 화면에 그려주면은 그 순서 맞춰서 물체들이 잘 그려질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가 더 추가가 된 거고, 뭐 요 enum 같은 경우 이제 layer 개수, 그래서 뭐 이거 더 늘리셔도 됩니다. 근데 보통 16개 안에서 충분하기 때문에 유니티도 제가 알기로는 16개가 최대인 걸로 알고 있어요.
성능상에 아마 이런 이점들이 생기겠죠, 많아지면. 그래서 필요에 따라서 늘리셔도 되지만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고, layer에서 이제 게임 object들을 다 업데이트를 돌려주고 있는 거죠. 요렇게가 진행이 되고, 이건 뭐 어려운 개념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또 질문 있으실까요? 질문. 질문 없으니까 제가 이제 숙제 가르쳐 드리고 오늘 수업은 여기서 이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질문 생기시면 여기 디스코드 질문이나 이런 거 통해서 저한테 아니면 카카오톡으로 주셔도 되고 보내주시면 항시 제가 회사에서 있는 시간 빼고는 바로 답변해 드리거든요. 평일에는 조금 답변을 못 해드릴 수 있고 회사에 있는 시간에는. 그래서 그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